쓰리콤보.
용이 형 나와봐.
성령 올라와봐. 널 위해 준비한 게 있거든.
용이 형 나와 빨리.
우와! 나오라고 지금.
쓰리콤보가 드디어 10만 구독자 달성했어요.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Congratulation.
쓰리콤 1, 2, 3콤.
이 쓰리콤보를 위해서 희생을 많이 해주신 우리 용이 형에게 우리 소정의 선물을 좀 전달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까지 또 모셔오게 되었습니다.
아, 또 이런 감동 이벤트를 또.
예, 감사합니다.
예.
근데 먼저 그 전에 앞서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쓰리콤보 10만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지. 진짜 잘했다 오늘.
자, 오늘 소정의 선물은 무엇이냐? 카카오페이로 간단하게 그냥 바로 10만 원을 한 방에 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냥 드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렇지야!
그래가지고 소주 조그만 제가 미니게임을 준비했어요.
네.
얘기를 듣고 하세요.
아, 밑에 집 올라온다고.
그런 거 말고 현금 10만 원으로.
예.
예. 그냥 주시면 안 돼요. 제발 맨날 왜 이런 이벤트 같은 뭔가 좀 쿨하게.
근데 자, 그러면 10만 원은 우리 궁금해서 나왔는데 이거 만약에 게임 하시면 저희가 사비로 형 5만 원 있어?
예. 예.
아니.
그럼 제가
예.
10만 원 플러스해서 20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얘한테 너무 과분한 돈이야. 15.
아이 형,
형 말이라도 얼마나 이뻐.
아, 저쪽 보고 얘기해.
씨발 진짜.
입냄새 지금 장난 아니니까.
게임은 간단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손으로 여기를 막아주세요.
예.
자, 뭐가 보여요? 조그맣게 보이죠?
예.
보입니까?
예.
뭐가 보이죠?
예.
요걸로 어떤 물건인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무릎 꿇으시고요. 자, 앞으로 고개를 숙여주세요.
어이구, 아니 이거 안 보인다 잘.
자, 앞으로 더 앞으로.
그러니까 맞추면 되는 거예요?
아우, 땀 냄새야. 뭘까요, 이게?
아, 맞춰도 돼요?
예, 정답!
정답 손톱깎이.
정답! 정답!
아, 정답. 집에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예, 사실은 이 무늬 보고
제가 왜 이 문제를 냈겠습니까?
어떻게 왜요?
용이 형한테 선물 그냥 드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아, 정답.
자, 바로 그럼 마지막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쓰리콤보다 쓰리콤.
자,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문제.
이거만 맞추면 끝이에요?
요거만 맞추시면은 바로 20만 원 카카오페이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자, 하시고 이 상태에서 살짝만 저으로 돌아주시고요.
예?
손은 그 떼시면 안 됩니다. 먼저 맞춰주세요.
예?
자,
된 거예요?
예, 뭘까요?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이거 잠깐만요.
조금 더 위로.
복숭아 씨? 아, 씨, 곶감?
자, 기회를 조금만 더 드릴게요.
아니 이거 살아있는 거예요?
예? 뭐 그럴 수도 있죠.
살아있는 거예요? 아니 뭐가 앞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움직이는데 이거?
아, 진짜요?
잠시만요. 이게 더 봐도 돼요?
예, 좀 가까이 가시면.
가까이 가서 더 봐도 돼요?
예, 예.
잠시만요. 이게 뭐야, 씨발.
아니, 앞으로.
어딨어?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아, 이게 뭐? 아! 정답 배꼽!
자, 아, 아닙니다. 자, 근데 비슷해요.
아, 아니 이거 뭐 약간 주름 같은 게, 잠깐만.
아,
정답은 말씀해주세요.
수박씨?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볼게요.
한 번만 더 보여.
5초만 딱 볼게요. 진짜 딱 마지막 집중.
예. 자, 여기입니다.
아니 이거 살아있는 거죠, 근데?
예, 살아있는 거예요. 3, 2, 1!
배꼽.
배꼽! 땡! 탈락입니다. 자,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아.
정답은 바로 초록이 형 항문이었습니다.
아씨! 아! 아! 아니 여기에 털이 있어. 아씨.
이걸 왜 확인해?
아. 10만 축하의 기념이다.
아! 우상준 씨를 모셨습니다. 박수! 상준 씨 중앙 가운데로 오세요.
예! 뭐예요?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10만 명이 됐잖아요. 그래서 고마운 사람들을 한 번씩 모셔가지고 저희가 감사의 의미로 소정의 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예예. 예예.
그래서 그냥 아이씨 얘기하더라!
예! 화를 내. 좋은 날이잖아.
그래서 아씨 많이 도와줬잖아요 우리. 그냥 또 돈을 주면 재미없잖아요.
제가요? 근데 제가 뭐 도와준 게 없어요, 사실.
도와줬잖아요 많이. 저희가 이렇게 채널이 성장할 수.
아니, 아니죠.
에 도와줬잖아! 아! 씨, 도와줬다 도와준 거지. 씨, 말해 말해 야.
화를 내요!
상준 새끼야 화를 돋구지 마!
도움을 많이 주신 우리 우상준 씨를 위해서 선물을 그냥 드릴 수 없으니까 여기 이 꽃갈 게임 간단합니다.
네네네. 네. 네네.
안경 벗어주실래요?
안경이요?
예.
네. 예예.
야, 뽀로로도 안경빨이듯이 우상준 씨도 안경빨이거든요. 예. 자, 아무것도 안 보이죠?
네.
예. 이 상태에서 우리 우상준 씨는 도움을 정말 많이 주시기 때문에 다른 분들한 세 문제씩 했거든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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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한 문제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로요?
자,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따란딴딴따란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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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요?
뭐 어렵지 않을 거야. 자, 갈게.
아, 근데 너무 안 보인다.
자, 내가 방향을 자, 보이나요?
이게 뭐야? 물건이에요? 움직이는데요?
움직이죠, 그렇죠?
뭐야? 뭐야? 아니, 뭐가 움직여요? 인형.
인형, 비슷했어.
야, 이게 뭐야? 빨간색, 빨개요.
다른 각도에서 보는 물건. 자, 가까이.
아이, 깜짝이야. 이게 뭐야? 없어졌어요. 빨간색 없어졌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빨간색. 야, 이게 뭐야?
모르겠어?
아, 잠깐만요. 아, 이게 뭐야?
자, 다른 관점에서 우상준 씨는 특별한 사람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힌트를 좀 주세요.
앉으세요.
아, 아예 모르겠어. 뭐야, 이거 빨간색이고.
자, 누워주세요.
다, 네.
자, 이번에는 두 다리를 뻗고 자리에 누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마지막 각도.
예.
자, 마지막 문제! 우상준은 맞출 수 있을까 없을까?
제발!
그것이 문제로다! 마지막 문제 나갑니다!
제발! 제발! 나 진짜 진지하게 맞춰, 나.
야, 이게 뭐야?
저
아, 이거 빨간데. 아, 이게 뭐야? 오케이.
3초 드립니다.
오케이, 알았다. 저 알았어요. 정답.
정답 3, 2, 1. 정답은
배! 먹는 배!
예?
먹는 배!
배요!
배, 그 꼭다리.
확실합니까?
네, 그 꼭다리 부분! 배!
배 확실합니까?
예!
정답은 양교의 엉덩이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물티슈! 아, 나 이거 안 돼요!
상규씨 집으로 돌아가주세요.
감사합니다.
쓰리콤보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